안녕하세요. DIY 아이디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또 선물 포장 아이디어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 이렇게 귀엽게 어, 편지 포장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편지도 이렇게 예쁘게 또 정성스레 포장을 하면은 어, 받는 사람이 정말 좋아하겠죠. 네, 초대장이나 이런 거 보내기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생일 파티 초대장이나 뭐 아니면 어, 생일 축하 카드, 편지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어떻게 하는지 이제 차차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실로 이렇게 묶어주니까 정말 느낌이 확 선물 같은 느낌이 있는데요. 자, 일단은 이렇게 예쁜 색종이 준비를 해주셔야 되세요. 네, 이렇게 정사각형인 거 전 준비를 했고요. 네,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고요. 네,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대로 좀 더 크게 하셔도 좋고 작게 하셔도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색종이 다른 거 하나 더 준비를 했고요. 자, 이제 이걸 접어야겠죠? 일단은 이렇게 세모로 먼저 접어주시고요. 네, 다시 여, 여서서, <laughs> 여셔서 네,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세요. 네, 반대쪽은 이렇게 아래쪽 접어줄게요. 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중간으로 올려줄게요. 이 정도 해서 접어주세요. 네, 반반 하셔도 괜찮고 조금 더 가도 괜찮아요. 네, 비율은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고요. 반대쪽도 접어주셔야겠죠? 이렇게 선에다가 맞춰서 접어주세요. 네.
네, 이렇게 하면 일단 완성이 된 거예요. 네, 편지 접기는 완성이 됐고요. 이렇게 하면은 안쪽에다가 간단하게, 어, 그냥 종이에다가만 편지를 써도, 어, 아주 정성 있어 보이겠죠? 이렇게 예쁘게 접은 다음에 그럼 이제 또 꾸며줘야 되겠어요. 다시 접어두고요. 네, 요 스티커로 이렇게 꾸며줄게요. 그런 다음에 펜으로 위쪽에 이렇게 원하시는 메시지를 써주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꽃을 색칠을 해줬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원하시는 색종이의 패턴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또는 메시지에 따라서 뭐 보낸 사람 이름, 받는 사람 이름을 써주셔도 좋고요. 예쁘게 꾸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컬러를 조금 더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 네, 그쵸? 여기다가 실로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꾸며주시면은 완성이 된답니다. 어, 오늘 아주 간단하게, 어, 편지 접기, 어, 편지 포장하기 아이디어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가지 재밌는 코멘트들 기대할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DIY 아이디어에서 또 만나요. 안녕!